박현경 기자의 인사이드 America.
네, 오늘은 Inside America 대신에 Inside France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수백 년 역사가 고스란히 담긴 파리의 상징이자 인류의 유산이 한순간에 불타고 말았는데, 자, 박현경 기자, 이 노트르담 대성당은 프랑스 사람들에게는 상징을 넘어서 자기들의 심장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프랑스 국민들에게 노트르담 대성당이 의미하는 걸 보니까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이더라고요.
어, 네, 네.
이 프랑스 파리에 특히 많은 아이콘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뭐 특히 파리 하면 에펠탑 우리가 흔히 떠올리기 마련인데요.
에펠탑 있고, 음,
근데 프랑스 국민 같은 경우에는 에펠탑이나 아니면 개선문 그런 것보다도 훨씬 더 이 노트르담 대성당이 심장
음, 음,
음.
같다, 영혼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뭐 루브르 박물관과 비교해도 그렇고요.
네,
그래서 에펠탑과 개선문보다도 훨씬 오래된 역사를 갖고 있고 또 프랑스 국민들에게는 마음의 기둥과 같은 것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제 화재가 났을 때 우리가 안타까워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게 정말 많은 파리 시민들이 나와서 충격에 빠지고 또 침통해 했고요.
네,
많은 시민들이 이제 고개를 숙이고 또는 바닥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머리를 감싸쥐고 마음 아파하는 분위기의 그런 영상과 사진도 많았습니다. 엠마뉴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대국민 메시지 발표하면서 눈물을 글썽이기도 했는데요. 한 프랑스 국민은 우리의 역사가 연기 속으로 사라졌다라고 말하기도 했고요.
네.
또 다른 한 파리 시민은 뉴욕타임스에 가족 중에 누군가를 잃은 것 같은 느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이 노트르담 대성당이 프랑스 국민들한테 차지하는 어떤 의미가 굉장히 크다는 걸 텐데요.
네.
특별한 이유가 있죠.
아무래도 오랜 역사와 함께 프랑스 국민들에게는 마음의 근거지 같은 곳이 됐기 때문일 텐데요. 먼저 노트르담이라는 뜻이 영어로는 Our Lady 해서 우리의
음,
어. 네.
귀부인이라는 건데 이게 그러니까 성모 마리아를 뜻합니다. 그 노트르담 대성당은 1163년 프랑스 루이 7세의 명령으로 건축에 들어갔는데요.
네,
위치는 파리를 동서로 가르는 이 센강의 시테섬입니다. 기원전 300년쯤에 시테섬은 하천이나 강의 물길을 따라서 사람이나 아니면 물건을 실어 나르는 수운의 요충지 역할을 했다 하고요.
네.
이후 파리시는 이 섬을 중심으로 해서 꽃의 도시로 발전시켜 왔는데요. 그런데 이 시테섬이라는 곳에 노트르담 대성당을 건설함으로써 경제 그리고 문화의 중심지임을 나타내려 한 겁니다.
음, 네.
그래서 공사는 1345년까지 이어졌습니다.
아이고, 200년이,
거의 200년 가까이 걸렸고요.
와.
그래서 착공 때부터 정확히 지금으로 따지면 856년,
네.
음.
이렇게 해서 860년의 역사가 무너졌다, 이런 뉴스 제목이 나온 겁니다.
그렇군요.
예전에 그 한국의 숭례문 담대문이 이제 화재 발생했을 때 우리가 느꼈던 감정이 바로 이런 걸 거라고.
네. 비슷한 걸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예.
네.
사실 더더구나 그건 국보 1호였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좀 어떤 그 이 한국 국민들에게는 정말 마음속으로 그 정말 최고의 그 국보가 타는구나. 그리고 우리의 정말 뭐랄까 심장이 탄다 뭐 이런 느낌까지 가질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노트르담 대성당, 이 프랑스의 중세와 근대 그리고 현대사가 새겨진 아주 주요 장소로 자리매김 해 왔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역사적으로도 의미가 깊죠. 1431년 영국의 왕 헨리 6세는 대성당에서 프랑스 왕 즉위식을 거행했고요. 그리고 18세기 프랑스 혁명 당시에는 노트르담 대성당이 사실 방치됐었습니다. 이 방치된 것뿐만이 아니라 반기독교 운동에 의해서 파괴 대상이 됐다고 하고요.
네. 네.
그래서 1804년에 이 나폴레옹 보나파르트가 황제로 즉위를 해서 노트르담 대성당에서 미사를 부활시켰습니다.
네.
어허.
1909년에는 교황 비오 10세가 대성당에서 이 프랑스와 영국 간 100년 전쟁에서 프랑스를 구한 영웅이죠. 잔다르크를 시복하기도 했고요.
어허. 네, 네.
1970년 드골 대통령 그리고 1996년에는 미테랑 대통령의 장례식이 거행된 곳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뭐 프랑스 혁명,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까지 거의 모두 다 꿋꿋하게 버텨낸 이 프랑스 역사의 산 증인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또 이뿐만이 아니죠. 고딕 양식을 갖춘 건축물의 대표작이다. 저희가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건축사에서도 의미하는 바가 상당히 큰데요. 이제 고딕 양식의 가장 큰 특징이 뾰족뾰족한 아치 형식을 말하는데 균형 잡힌 구조 그리고 장미창으로 유명한 그 화려한 스테인글라스 등을 자랑하면서 이제 고딕 건축 양식의 절정으로 꼽혀왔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곳에 있는 조각상들 역시 프랑스 미술 사상의 걸작으로 꼽히고요. 내부에는 왕관 등 역사적인 미술품들도 많이 있는데요. 1991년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뭐 노트르담 그러면 항상 노트르담의 꼽추라는 그런 이제 소설이 제 생각이
음.
네.
나지 않습니까?
네.
이 뭐 프랑스의 대문호라고 불리우는 빅토르 위고의 소설인데,
네, 노트르담의 곱추 1831년에 나왔는데요.
네.
앞서 전해드렸습니다만 이 노트르담 대성당은 1790년대 그 프랑스 혁명 때 방치되고 훼손됐습니다. 그래서 이 빅토르 위고의 소설이 독자들에게 이 노트르담 대성당이 이렇게 굉장히 좀 노후했다. 그 노후된 건물 상태를 많이 알렸다고 하고요. 이는 1844년부터 64년 사이 첨탑과 대형 건물 외벽을 떠받치는 반아치형 벽돌, 또는 석조 구조물이라고 하는 flying buttress를 재건하는 그런 원동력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 이 첨탑이 무너져 내린 거고요. 이게 TV 뉴스에 그대로 다 화면에
음.
아.
잡히면서 프랑스인들은 물론이고 전 세계인들이 탄식했습니다.
음. 네.
그동안 신음을 거듭하면서 860년을 버텨온 이 성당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어저께 도대체 이 화재가 왜 난 거예요? 원인이 뭐예요?
이게 그러니까 아직까지 정확한 화재 원인이 규명되진 않았는데요. 근데 처음에 불이 났을 때 누가 뭐 불 지른 것 아니냐, 방화
네.
음.
가능성을 많은 사람들이 좀 떠올리기도 했는데 당국은 일단 이 방화 가능성은 배제시켰습니다. 그래서 어제 화재는 노트르담 대성당 리노베이션 공사가 이뤄지는 가운데 났거든요.
네.
네.
첨탑을 보수하기 위한 공사였습니다. 그래서 이 첨탑 바깥에 비계를 설치해 놨는데 그 비계 쪽에서 불이 시작됐다고 하고요.
네. 어허.
그래서 불길이 확산하면서 첨탑과 지붕 3분의 2 정도가 소실된 건데요. 프랑스 당국은 일단 이제 지금 화재 진압을 마무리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구조물이 안전한가 그것부터 진단을 하고
네.
네.
그다음에 본격적인 화재 원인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네. 지금 뭐 보니까 저희 48시간 동안 안전성 여부를 검토한 다음에 그 다음에 사람들을 들여보내서 유물도 가져 나오고 뭐 이런 이제 작업을 하겠다는 그런 이제 보도들이 나오고 있던데 이게 보니까 이 노트르담 대성당이 이 정말 인류 유산인 건 틀림없잖아요.
네.
이렇게 불에 타버리니까 화재 방지 시스템이 제대로 왜 안 돼 있었을까?
그렇죠.
뭐 이런 이제 의문을 품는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부터도 좀 왜 저런 게 안 돼 있었을까?
그러게요.
맞아요.
네.
네.
일단 그 화재 방지 시스템은 좀 미미했다는 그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허. 네.
AP통신 보도를 보면요. 이 뉴욕의 성패트릭 성당 같은 경우에 그 스프링클러가 안에 다 설치돼 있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또 목조 지붕에 방염제 코팅을 해놓은 상태라고 합니다.
어허.
1년에 최소 점검도 4차례 이상 하고요. 근데 이 노트르담 대성당 같은 경우 이와 비교해서 어느 정도 화재 방지 시스템이 구축됐는지는 아직까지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확실하게 그 정도는 아닌 것 같다.
네.
네.
의구심 나타내는 목소리 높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그 프랑스 고딕 양식, 그러니까 오래된 양식의 거대한 크기, 석조 벽, 나무 대들보 같은 특징으로 하는 게 또 불을 끄는데 더더욱 어렵게 만들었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어제 화재 났을 때 당시에 그 화면 보신 분들은 진화 작업이 왜 저렇게 더디지 하고서 답답해 하셨을 텐데 프랑스에는 충분한 소방 기구가 좀 없다고 합니다.
어.
미국처럼 대형 사다리차를 보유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고 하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도 뭐 미국처럼 공중 소방 항공기가 가서 불을 끄는데 사용했으면 좋았을 텐데라고 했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미국인들이 사실 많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프랑스 당국 같은 경우에는 소방 항공기를 이용해서 공중에서 물을 많이 뿌리다 보면 그 자체가 다 무너져 내릴 수 있어서
어허. 어허.
그렇죠.
일부러 안 한 것이다, 못한 것이다 라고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프랑스 쪽에서는 이 프랑스 소방대원들의 진화 작업, 이 대응이 최선이었다 이런
네.
네.
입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왜 아니겠어요.
프랑스에선 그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만은
네. <laughs>
네.
뭔가 이것도 좀 의심쩍어요. 왜 이렇게 정말 뭐가 돼 있지 않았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가보셨어요, 박현경 씨?
아, 저는 못 갔는데 보지 못한 채로 이렇게 불이 나서 아쉽습니다.
글쎄 말이에요.
이정은 씨는요?
저도 못 가봤어요.
못 가보셨어요? 네.
네.
저는 파리에 갔다가 루브르 박물관에서 너무 오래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거기로 가기로 돼 있었는데 <laughs> 못 갔어요, 저도.
어,
네.
아,
네, 그래서 야, 이게 다음에는 오면은 이제 저걸 꼭 가야 되겠다 그러고 있었는데
했는데.
네,
이렇게 되고 말았네요.
글쎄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녀오신 분들이 마음 아프다고 말씀하시는 게 어느 편으로는 되게 이해가 돼요.
네. 그럼요.
봤는데 인제 그런 것들이 없어졌다고 하니까. 네.
네,
네, 네. 어쨌든 뭐 지금 나오는 얘기 보니까 뭐 오늘 아침 저희가 뉴스에서 뭐 1억 달러, 아, 저 1억 유로, 2억 유로 뭐 이렇게들 이제 이 기부를 했다 그러는데 또 한 군데에서 또 2억 유로를 냈더라요.
네.
로레알.
네.
아,
예, 예, 예. 거기서도 2억 달러를 또 내고 그래가지고 거의 뭐 10억 달러 정도 가까운 돈들이 지금 기부금이 모였다.
로리얼에서 네.
그래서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뭐 빨리빨리 좀 어떻게 좀 잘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습을 하는데 인제 뭐 그런 기부금을 내는 것도 좋지만 이런 화재가 두 번 다시 발생하지 않게 예 미리 대비를 하는 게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발생하면 안 되겠죠. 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현경 기자였습니다.
라디오 코리아.